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일 한자 백오십오 번째 콘텐츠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글자는 바로 이 글자입니다. 이 글자 아주 자주 쓰이진 않지만 이 모양이 상당히 특이하게 생겨서 네, 이 뜻을 알면 쉽게 예, 기억에 남을 만한 네, 그런 글자라고 생각해서 가져왔습니다. 바로 보시죠. 일단 이 글자는 일 급에 배정되어 있는 배정 한자 등마루 척자입니다. 등마루라는 거는 네, 등에 이렇게 휘어 있는 부분, <laughs> 네, 네, 결국 척추를 얘기하죠. 네, 등뼈를 얘기합니다. 총 십 획이고 네, 육 달월이죠. 예, 이것을 보통은 일반 달월은 엄밀히 말해서는 이렇게 쓰고요. 육 달월의 경우는 원래는 네, 이렇게 구분해서 쓰긴 하는데, 그죠? 이게 고기 육자죠. 네, 이렇게 지켜, 지켜 쓰는 경우는 거의 타이완 정도밖에 없고 나머지는 그냥 예, 달월이든 육달월이든 네, 이렇게 간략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달월을 지키려면 네, 이렇게 쓰는 것이 네, 맞는 것이겠지만 우린 보통은 달월과 똑같이 쓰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육달월, 월에 사람 인에 네, 얼음빙, 얼음빙으로 되어 있다고 하는데 뭐 그렇게 나눠볼 수도 있겠지만 네, 일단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획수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이 네, 중국에서는 이걸 먼저 씁니다. 옆에 이렇게 물수같이 생긴 거 있죠? 이걸 먼저 쓰고 사람 인자 쓰고 네, 육달월을 쓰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는 네, 이렇게 쓰지 않고요. 보통은 옆에 있는 네, 한일자 네 개를 먼저 쓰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인을 먼저 쓰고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이렇게 쓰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중국이 쓰는 네, 획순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것으로 쓰든 제가 보기에는 관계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거를 먼저 쓰고 네, 사람인을 쓰는 것이 조금 나은 것 같아요. 네, 그 사이로 할 수 있으니까 네, 편하신 대로 뭐 이걸 먼저 쓰시고 쓰셔도 되고 이렇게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사람인을 먼저 쓰고 예, 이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획수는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총 십 획이고요. 등마루 척자의 소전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 대서본에 보시면 이 글자가 그대로 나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예, 고기가 붙어 있으니까 사람의 몸, 신체, 기관과 관련이 있는 것이고 이 부분은 네, 옆에 사진도 보시겠지만 뭔가 이렇게 등뼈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모습이다, 연결되어 있다 정도로 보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등마루 척자입니다.
등마루 척자를 설문해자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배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등뼈입니다. 등마루 척자와 네, 등배자가 상당히 닮아 있죠. 네, 근데 이건 이제 사람이 두, 서로 등을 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죠? 척을 지다라는 뜻도 되는 것이고, 이 등마루 척자는 말 그대로 네, 등뼈의 모습을 좀 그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글자 같은 경우는 제가 찾지를 못했는데 네, 일단 인터넷에는 이 폰트가 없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허신 같은 경우는 이 글자의 뜻과 고기 육자의 뜻을 따랐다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이 글자가 과연 네, 우산산자 같기도 하고 이 글자가 과연 무슨 뜻이냐 찾아보았더니 네, 등뼈 괴라는 네, 글자가 네, 일부 자전에 실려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만 저는 이 글자의 폰트를 찾지는 못했습니다. 어쨌든 등뼈의 뜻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이 사진은 네, 블로그에서, 네, 블로그에서 가져왔습니다. 옆에 주소를 첨부를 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 려자가 있죠. 예, 성려, 법칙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보통 성씨에도 많이 쓰이고 뭐 음률 이런 데도 많이 쓰이는데, 그렇죠? 이게 네, 등뼈의 뜻입니다. 아예 그 등뼈를 나타내는 네, 단어가 상당히 많은데 예, 얘는 등과 예, 생김새는 비슷하지만 등뼈는 아니고요. 네, 이게 등뼈의 뜻이 됩니다. 발음은 예, 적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 척이 아니라 적이다. 뭐 비슷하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마루 척자의 추가 설명은 네, 찾아보기 전에 네, 보시면 왜 등마루 척자가 이렇게 생겼는지, 그리고 등뼈 려자는 이렇게 뒤에 설명했지만 네, 이렇게도 씁니다. 네, 이거야말로 등뼈를 이렇게 연결시킨, 조금은 징그럽지만 네, 이런 모양이라고 볼 수, 보시면 되고요. 네. 어, 등마루 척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네, 이렇게 생긴 네, 등뼈 네, 의 어, 느낌을 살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척추죠. 그래서 이 성려 법칙 려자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이게 이제 갑골문이고 이게 금문인데, 예, 이 등마루 척자보다 훨씬 더 네, 뭐랄까요, 등뼈와 닮아 있다, 예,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등마루 척자 같은 경우는 이게 이렇게 등이 이렇게, 이렇게 보통 척추가 이렇게 휘어 있죠. 원래는 네, 이렇게 서 있는 이 등골을 나타내고요. 네, 이 법칙 려자 같은 경우는 뼈 하나하나를 이렇게 모아서 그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이 글자는 우리나라 대부분, 네, 포함해서 대부분의 국가에서 지역에서 사용하는 한자이고, 이것은 중국 네, 간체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글자가 이제 나중에 성씨로 바뀌면서 성씨인데 등뼈라는 말을 계속 갖고 있기가 좀 깨름직하지 않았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래서 등뼈 려자는 따로 만들었는데, 네, 그게 바로 동음이의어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이 려자가 있습니다. 네, 이 려자를 이제 등뼈라고 쓰고 얘는 이제 성씨로 쓰겠다라고 했지만 여전히 등뼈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궁궐 궁 같은 경우도, 그렇죠? 이 기와 지붕이 이렇게 예, 등뼈처럼 연결되어 있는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당히 여러 채가 이렇게 서로 엮여 있는 모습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큰 집을 나타내다가 나중에는 왕이나 황제가 사는 네, 궁궐까지 내용이 확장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 이 법칙 려자, 성려자의 경우, 경우에는 나중에 또 예, 금일 한자로 따로 빼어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마루 척자의 단옥제 줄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등뼈다, 뭐 이거는 똑같고요. 예, 석명에 이르기를, 예, 이 등마루 척자 같은 경우는 예, 적, 예, 쌓다, 쌓아 올리다의 뜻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 뼈마디와 맥락이 차례차례 위아래로 쌓여서 연결되어 있는 것이다, 예, 라는 뜻이죠. 그렇죠? 이 적이라는 것은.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어, 여기는 안 나왔네요. 네. 골과 예, 육을 겸하여 만들어진 글자다. 아까 이 글자가 지금 빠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글자 있죠? 이 글자가 여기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네, 그거라는 거는 네, 골과 그쵸? 예, 뼈와 살이 예, 서로 겸해서 예, 만들어진 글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뼈도 있고 뼈죠. 살도 있고 네, 이런 모양을 예, 나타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발음은 네, 적이며 척이 아니라 적으로 여기 되어 있습니다. 십육 부에 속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그 허신의 해설보다 조금 더 자세하긴 하지만 뭐 크게 다른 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서로 위아래로 쌓여 있는 부분을 네, 이렇게 표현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등마루 척자의 이체자는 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쌓여 있는 모양, 그렇죠? 뭔가 이렇게 울룩불룩한 거. 예, 등뼈를 뭐 특히 이 몸 체형이 마른 사람의 등뼈를 보면 이게 확실히 튀어나와 있죠. 갈비뼈도 그렇지만 등뼈가 이렇게 툭툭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그렸다라고 좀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체자를 찾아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것도 그렇고, 그렇죠? 거기에 살이 붙어 있는 것은 뭐 살도 있겠지만 네, 인간의 장기 혹은 기관을 나타낼 때 쓰는 것이니까 예, 고기 육자를 붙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매산자가 들어가도 재밌죠. 산, 산등성이라고 하죠. 이렇게 등, 등입니다. 이렇게 휘어 있는 것이 마치 척추와 비슷하다. 산등성이 이렇게 돼 있죠. 예, 이 부분을 또 척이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매산자가 들어갔다라고 생각하고요. 타이완 교육부 이체자 자전에 보시면 네, 여덟 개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대략 대동소이한데 무언가 쌓여 있고 이렇게 불룩불룩 튀어나와 있는 모습이다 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렇죠? 이 성려 법칙려가 원래는 등뼈, 그렇죠? 연결된 척추의 모양을 예, 나타낸 것인데 이것이 나중에 성씨로 쓰이다 보니까 예, 나중에 등골뼈려라는 말을 글자를 따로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특급에 배정되어 있는데, 네, 그렇죠? 나그네 려자에다가 그렇죠? 그 예, 육달을 붙여가지고 등골뼈 려자는 라는 글자를 따로 만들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성려 법칙려가 저는 개인적으로 더 재밌습니다만 등마루 척자도 상당히 재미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자, 등마루 척자를 생각하면 저는 또 이 글자가 생각납니다. 여윌 척자입니다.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체형이 마른 사람들, 그렇죠? 잘 못 먹고 영양실조에 걸리면 더더욱 그렇겠죠. 네, 등뼈, 갈비뼈 이런 게 많이 드러납니다. 예, 그거를 본따서 만든 글자라고 예, 추정되는 글자입니다. 그렇죠? 병들어 기댈 역자에 네, 여기에 네, 등마루 척자를 넣으면 등골이 다 보일 정도로 예, 병, 병이 들었다, 몸이 안 좋다. 그래서 척이 되고요. 네, 이 책자는 옆에서 찾아보시면 되고, 재밌는 건 옆에 뭔가 쌓일 적자 비슷한 것이 여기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 여위다. 아까 이 등마루 척자는 네, 쌓일 적자와 서로 통한다라고 허신이, 아니 허신이 아니죠. 저희 단옥제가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 부분이 여기 좀 반영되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돌석이 있기도 하고, 그렇죠? 육달월이 있기도 또 하고요. 예. 그래서 저는 이 단어가 생각이 납니다. 여일 척자를 보면 네, 수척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척자는 설명을 드렸으니까 됐고요. 여일 숫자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잠깐 설명드린 적이 있죠. 이것이 바로 예, 찾을 수도 되지만 노인수라고 말씀드렸어요. 원래는 손에다가 횃불을 들고 어딘가를 찾아보는 것인데, 그렇죠? 노인의 뜻도 된다. 뭔가 어두침침하기 때문에 불이 없으면 잘 안 보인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무리하지만 해석을 했죠. 그래서 노인이 주로 어떤 체형을 갖고 있느냐, 어떤 병을 갖고 있느냐. 보통은 마, 어, 나이가 들어 살이 찐 사람도 노인이 되면 예, 여위기 마련입니다. 그거는 이제 자연의 이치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노인의 특성을 예, 여위 숫자에 넣었다. 예, 이게 노인 숫자니까요. 예, 그리고 여일 척자는 네, 등골이, 등뼈가 다 보일 정도로 마른 네, 그런 상태를 나타낸다라고 하면 수척하다라는 이 글자가 그렇게 낯설게 느껴지지는 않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뜻을 좀 이렇게 분석하고 나서는 이 두 글자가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왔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자, 계속 보겠습니다. 여윌, 아, 등마루 척자죠. 등마루 척자, 우리는 척이라고 발음을 하고요. 중국에서는 지라고 발음합니다. 좀 많이 다르네요. 그리고 쓰는 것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두 이자가 아니라 얼음 빙 같은 네, 이런 네, 그 획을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네, 이렇게 쓰고 있다. 좀 다르다라고 할 수 있고요. 타이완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육달어를 좀 구분해서 쓰는 경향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가장 이거를 좀 지켜 쓰는 곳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우리랑 같을 겁니다. 그렇죠? 네, 발음은 세키라고 되어 있네요. 세키. 그리고 후는 세, 세, 그 다음에 세보네. 그러니까 이거 다 등, 뭐 이런 거나 아니면 등뼈를 나타냅니다. 우리랑 비슷하죠. 근데 일본에서는 이게 예, 등이란 뜻도 있네요. 네, 그래서 등마루 척, 네, 중국어 지, 그 다음에 일본어 세키. 조금 네, 서로 좀 다른 네, 그런 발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등마루 척자가 들어간 단어를 몇 개 살펴보겠습니다. 뭐 별로 없죠, 사실은. 네, 척추 아니면 척수 정도로 예, 예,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두 개만 하기엔 좀 아쉬우니까 몇 개를 더 제가 찾아보았습니다. 척추 있고요. 그 다음에 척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도척이란 말도 있는데 이것도 뒤에 설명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옥척, 예, 건물에도 쓰네요. 지붕 같은데. 그 다음에 산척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비척도 있습니다. 이 척자가 그러니까 뭔가 등이라는 뜻으로 쓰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등뼈 할 때 등, 등 배자와도 예, 어느 정도는 제가 보기에는 통하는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예, 형성된 어떤 그 과정은 다르지만 모양도 비슷하고 네, 뭔가 서로 예, 닮은 연관되는 부분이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하나씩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척추죠. 척추. 네, 이 추자는 망치 같은 걸 나타냅니다. 쇠몽치, 등골추. 사실 등마루라는 거는 등골을 나타냅니다. 골이라는 건 골짜기니까 등이 이렇게, 예, 이렇게 굽어있는, 척추, 척추가 똑바르지 않죠. 아무리 펴도 약간 이렇게 굽어있죠. 예, 이런 게 산 등성이 할 때 등을 나타내는데, 네, 척추뼈로 이루어진 등마루다. 이 마루도 예, 평평한 것보다는 이렇게 생긴 예, 산의 형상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등골, 예, 골짜기죠. 등마루, 척주라고도 얘기하네요. 그렇죠? 기둥주자를 써서. 이 추자는 일 급에 해당되어 있고 쇠몽치, 아예 등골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추자가 됩니다. 자, 척추 가장 많이 쓰는 부분이고요. 망치처럼 생겨서 추라고 해야 되는지 어쨌든 길게 생겨서, 가늘고 길게 생겨서 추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어, 기둥 주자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척수입니다. 그렇죠? 척주관 속에 있는 중추신경계통의 부분, 등골이라고 한다. 등골을 뭐 빼어, 빼먹다. 뭐 이런 그 관용적인 표현이 있죠. 그래서 이 숫자는 뼈골 숫자입니다. 그렇죠? 네. 뭔가 골에, 그렇죠? 따라 예, 따라다니는, 그렇죠?
함께 하는 어떤 그 액체 같은 거나 이 안쪽에 성분을 예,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척수. 그렇죠. 그 다음에는 예, 등마루 척자의 또 세 번째 단어는 도척입니다. 칼날 쪽 말고 반대쪽에 두꺼운 부분이니까 칼 이렇게 되면 이런 이런 칼을 생각하면 되겠죠. 이게 칼날이고 칼날 인자고요. 이 부분은 무디죠. 이 부분을 도척이라고 한다. 이게 마침 네, 뭐 그렇죠? 뭐 그 등뼈같이 생겼나 봐요. <laughs> 네, 그래서 여기서는 등뼈라기보다는 예, 등배자 정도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손등처럼 그렇죠? 칼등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이 등 쪽 부분. 네, 이 부분도 도척이라고 해서 등하고 척자를 쓴다. 아예 도배를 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글자와 등배자는 예, 그 구성 과정은 다르지만 서로 통하는 면이 어느 정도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칼등이라고 얘기하죠. 코에도 쓸 수 있습니다. 콧등. 그렇죠? 산등성이 할 때 등입니다. 그래서 이 척자는 등의 뜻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옥척이라고 하면 건설 용어로 지붕 가운데 부분에 있는 가장 높은 수평마루다. 근데 꼭 그렇지는 않고 이 지붕이 이렇게 휘어져 있지 않습니까? 예, 예전 지붕 보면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휘어져 있잖아요. 이 부분을 옥척이라고 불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용마루, 종마루, 지붕마루 등의 유의어가 있습니다. 중국에서 옥척을 찾아보니까 이런 그림이 나오더라고요. 보시겠습니다. 자, 중국의 이제 타이완의 네, 위키피디아를 보니까 여기는 정척, 여기는 수척, 그죠? 그 다음에 뭐 위척, 뭐 각척 등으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들어간 부분을 예, 그 뭐라 그러죠? 네, 칭하는 네, 그런 이름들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모두 다 이 척자들이 네, 쓰이더라, 네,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주로 이 부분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좀 휘어져 있으니까 네, 이게 등 허리 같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네, 일컬어서 이제 그죠? 척이라고 얘기한다. 비유적인 표현이겠죠. 네, 등과 관련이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산척이라고 하면 네, 산등성이의 가장 높은 곳, 뭐 산등성마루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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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지 않았습니까? 산등성이 이렇게 뼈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뒤에 사진을 보시면 이게 척추하고 뭔가 닮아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산등성이 가장 높은 곳, 갓머리, 산등성마루, 산마루 등을 우리가 산척이라고 우리 국어사전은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사진 보실까요? 자, 이거는 일본에 있는 네, 나가노 쪽에 있는 산인데 보시면 이런 걸 산척이라고 얘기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이렇게 뭔가 이렇게 휘어져 있으면서 그렇죠? 네, 뭔가 등뼈랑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된 것이. 네. 그래서 이게 이제 등이다, 산등성이다, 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산척이라는 부분은 이런 부분도 포함한다. 네, 정말로 척추와 닮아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등마루 척자의 예, 마지막 글자는 네, 비척입니다. 우리가 코 등성이 콧등이라고 얘기하는데 여기도 이제 예, 등배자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코를 보시면 뭐 이렇게 생겼다고 보면 이게 뭔가 이렇게 그렇죠? 척추랑 비슷하기 때문에 아, 코의 등이다 <laughs> 네, 라고 해서 비척이란 말도 있지 않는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네, 이 요리도 떠올랐습니다. 예, 당추, 당추 리지, 당추 리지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성조가 빠졌네요. 당추 리지, 네, 등심을 리지라고 얘기하거든요. 안쪽에 그렇죠? 등마루, 특히 돼지고기를 얘기하기 때문에 당추로우라고도 얘기합니다. 탕수육, 탕초육이죠. 네, 설탕과 식초가 들어가기 때문에 색깔도 살짝 예, 설탕 때문에 좀 까매지기도 하고 요즘에는 케첩도 넣는 것 같아요. 중국에서는. 그렇죠? 좀 더 새콤 달콤한 느낌을 더 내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보다는 조금 더 어, 뭐랄까요? 네, 빨갛거나 예, 까만 경우가 좀 있습니다. 탕수리지 한번 보실까요? 조금 더 갈색에 가깝고 투명한 경우는 많지는 않기 때문에 중국식 당수리지, 리지의 리지가 원래 안쪽에 있는 등마루, 그러니까 등심을 말합니다. 중국에서 등심, 특히 돼지고기 등심을 많이 얘기하고요. 예, 그래서 등심으로 만든 탕수육, 예, 당수리지라고 얘기합니다. 탕수육을 드시고 싶으면 보통 이 당수리지를 많이 시키면 거의 우리가 먹는 탕수육과 비슷한 것을 알 수 있죠. 한국 사람도 많이 좋아합니다. 사진을 보니 네, 또 군침이 도는군요. 네. 자, 등마루 척자는 네, 중국에서 이렇게 또 쓰인다. 그래서 등마루 척자가 들어간 단어 척추와 척수 가장 중요한 단어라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도척, 옥척, 산척, 비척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등 배자와 뭔가 의미가 상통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금일 한자 백오십오 번째 시간에는 척추의 모, 모양을 본뜬 네, 등마루 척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등마루니까 척추 같은 것도 등뼈 같은 것도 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울러 이 등뼈 려자에 대해서도 알아보았고, 네, 이 려자가 나중에 성씨로 자주 쓰이자 네, 이렇게 아예 네, 등뼈 려자를 따로 만들어서 예, 쓰기도 하였다 예, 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네, 이 등뼈 려자에 대해서도 한번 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네, 다른 컨텐츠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